중앙상을 올리는 게 앞으로 이제 여러분들이 고수되는 길이에요. 왜 중앙상을 올리는 게 고수지? 제가 실제로 예전에 아마추어 때 대회에서도 여러 번 썼던 수인데요. 전문 용어로 꿀 빨았다. 나가시면 됩니다. 외통입니다. 나가시면 됩니다. 귀마 대 원앙마. 면포, 양찻길, 귀상. 자, 일단 여기 찝으세요, 여러분들. 자, 차 뽑고요. 여기. 네, 열고 올린단 말이야. 안 올리면 이거는 지금 상대가 실수한 거예요. 상이 있는데 미리 올리거나 미리 차가 올라오거나, 지금 이걸 올리는 게 아니라 미리 막았으면 수비가 되는데 일단 옆으로 뭐 끝난 건 아니에요, 지금은. 그리고 여기서 여러분들 중앙상을 올리는 게 앞으로 이제 여러분들이 고수되는 길이에요. 왜 중앙상을 올리는 게 고수지? 중앙상을 올리는 아주 심오한 뜻이 있는데요. 제가 실제로 예전에 아마추어 때 대회에서도 여러 번 썼던 수인데요. 중앙상 올리면 상대가 방심을 한다고 이렇게. 실제로 대회에서 좀 요걸로 많이 이득을 많이 봤죠. 전문 용어로 꿀 빨았다. 이게 이렇게 되는 거야. 멍군, 멍군 넘어가. 차 먹으면 포장에 차가 물려. 제 선택은 이겁니다. 예전에 인공지능으로 좀 공부를 많이 해봤었는데 요렇게 두더라고. 아, 정확한 건 아닙니다. 그냥 제 기억 속에 아마 이렇게 뒀을 것 같아. 예, 이게 이렇게 틀잖아요. 그러면은 내린다고 차를 죽인다고 차 먹잖아요. 그러면은 포장했을 때 옆으로 못 오잖아. 그쵸? 그러니까 이걸 차로 막아야 되잖아. 예, 그래서 아, 이러면 또 차가 사네. 아, 인공지능이 이게 아닌가 봐. 아닌가 봐요. 예. 아, 이렇게 해서 괜찮아요. 예. 상대 뭐 차 살리라 그러고 좋습니다. 괜찮아. 이득 많이 봤어. 됐어, 됐어. 여기서 뭐 마장 정도 치고 괜찮아. 마무리가 깔끔하지 못하네요. 그냥 궁 틀고 차 먹을 걸 그랬어. 예, 살짝 아쉽네요. 아, 다음부터는 네, 차를 바로 먹겠습니다. 아, 근데 궁금한 점이 있는데 지금 상대분 그 50% 2단 분이시거든요. 근데 저랑 대회 때 뒀던 그분은 가장 9단은 기본에다가 승률도 되게 높거든. 근데 그런 분들은 빨리빨리 <laughs> 끝나거든. 보통 한 40수 넘으면 끝나요, 거의. 근데 인터넷 장기는 너무 잘 둬. 사람들이 잘합니다. 너무 잘하셔 다들. 판장기는 진짜 순식간에 끝나거든. 말도 안 되는 실수를 하거나 수가 좀 평소보다 좀 약해지고 이런 게 있거든. 근데 인터넷 장기는.
신기하죠? 잘 막아. 일단 기본적으로 수비가 너무 좋고 공격도 날카롭고요. 자, 지금 차장 중앙 마가 걸렸습니다. 그 다음에 중앙마를 취했을 때 상대가 만약에 이렇게 당겨서 다리를 끊겠다 하면은 차로 말을 취하면서 또 선수가 걸리니까요. 요렇게 하기보다는 그냥 말을 지금 이제 죽었으니까 어차피 이제 공짜로 떨어졌으니까 욕심, 그렇죠. 욕심 부리지 말고 이왕 하는 거 좀 수비를 해서 좀 튼튼하게 두시는 게 좋습니다. 그 다음에 이 정도 서로 말을 취하고 방금은 초에서 뭐 공격이 그렇게 좋은 공격도 아닌데 좀 기세상 좀 운이 좋았네요. 왜냐면 이제 차장 치고 나서 그냥 먹으면 되는데 아무래도 지금 이제 기세가 지금 살짝 겁을 먹어가지고. 자, 2대국. 자, 양사등 가볼게요. 와, 진짜 오랜만에 간다, 양사등. 자, 양사등 차대 선택을 해야, 네, 선택을 해야 돼요. 차대를 하시는 게 맞습니다. 어쩔 수 없이 해야 돼요. 진행이 왜 이렇게 빠르죠? 좀 상대가 빨리빨리 두게끔 유도를 해요. 제가 계속, 계속 갖다 붙이니까 이제 좀 빠르게 둘 수밖에 없게끔. 지금도 좀 치명적인 실수가 나왔죠. 차장에 요거를 요렇게 막았어야 됩니다. 들어오지 못하게. 상머리를 누르는 이유는 뭐 물론 뭐 이유가 있겠습니까? 뭐 당연히 상머리 누르는 거 뭐 기본 중에 기본인데, 예, 이거 취하려고요. 예, 이렇게 두면은 원앙마가 깨지면서 상대가 뭐 중포로 오고 싶죠. 근데 중포로 오면 안 돼. 안 돼요, 안 돼. 중포 참 좋은데 중포로 오시면 수비가 약해집니다. 이렇게요. 예, 중포를 하고 싶어도 좀 참으셔야 돼요. 자, 여기서는 이제 사로 포를 먹으면 외통이니까 공짜로 양포 분할하는 거죠. 여기서 또 일반 사람들 특, 일반인들 특, 포로 사 때린다. 막 포로 사 때리고 막 외통하려고. 맞습니까? 일반적으로 장기 두시는 거 보면은 사가 한 마리 남았을 때 잘 못 참으시더라고요. 많은 분들이 그거를 잘 못 참아. 일단은 때리고 나서 생각을 하시더라고. 예, 막 뛰어들어가, 막 뛰어들어가서, 예, 상대한테 여지를 주시면 안 돼요. 예, 별로 좋은 습관 아니에요.
자, 이제 좀 어차피 이겼잖아요. 그러니까 항상 머릿속에 그걸 잊으시면 안 돼요. 어차피 내가 이겼다. 속으로 이제 계속 세뇌를 시키세요. 이겼다. 이번 판 이겼다. 그렇지. 잘 뒀죠. 어차피 이번 판은 내가 이겼기 때문에 무조건 이제 지킨다는 마인드로 받아주세요. 상대 공격을. 그럼 뭐 다시 또 뭐 요렇게 한번 노려볼 수도 있을 것 같은데, 그리고 위에다가 살을 올려주는 수, 아주 좋은 수예요. 놓치시면 안 돼요. 자, 지금쯤 아 하신 분들 아마 계실 텐데, 아 그래서 살을 올렸구만. 기본수 TV 내가 한 3달 정도 봤는데 아, 사 올리면 항상 이거 하더라고. 이런 거 흔들기를 하는 거죠. 우리 거는 튼튼하게 만들어 놓고 포 한 마리로 간을 보는 겁니다. 언제든지 돌아도 되고, 옆으로 굳이 트는 이유는 상대포가 여기 있기 때문에. 혹시라도, 혹시 모르잖아. 자, 결국에는 이렇게 양거리가 생겼습니다. 이득을 봤죠. 어쨌든 살을 올려서 포를 쓰는 바람에 이렇게 지금 약점이 노출됐어요. 제가 아까 말씀드렸는데 여기서 같이 마대를 하는 게 좀 좋다고 말씀을 드렸거든요. 어차피 같은 기물이라면 대를 하시면 기세적인 측면에서도 실리적인 측면에서도 우리가 좋습니다. 졸은 여러분들 여기 지금 5마리나 있는데요. 졸은 아무 생각 없이 움직이는 게 아니라 둘 게 없을 때 하는 거예요. 상장이 살아있죠. 이렇게 함부로 올리면 안 된다는 거예요. 가만 보니까 상장이 있네요. 요것도 좀 내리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아, 여기서 내릴 필요가 없어졌네요. 네. 상으로 양득을 하는 순간 내릴 필요가 없습니다. 이러면은 이제 무혈입성, 피를 흘리지 않고 끝까지 이제 들어갈 수 있겠네요. 이게 이제 차가 이렇게 빠질 건데 요렇게 잡으러 오실 텐데요. 차가 빠지면 여기로 오고 달라고 하면 밀 수가 있거든. 먹으면 외통이니까 못 먹잖아. 그래서 결국에는 얘가 여기까지 무난하게 입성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로 와서 막아야 돼. 예, 뭐, 아, 그러면은 이렇게 낚이는 거죠. 그러니까 여기로 와서 수비를 하셔야 되는데 이제 대부분의 사람들이 달라 그러면 당연히 못 밀겠지. 근데 특수한 상황이다 보니까 먹으면 외통이라서 진짜 외통이죠. 이렇게 되면. 수고하셨습니다. 10회 미만으로 구단 가실 수 있으신가요? 네.
<laughs> 양귀포요? <laughs> 귀마대 원앙마. 양귀포요. 자, 여기 찾길 열어줍니다. 자, 여기서 여러분들 이 장면 혹시 여기 계신 분들 다 겪어보셨나요? 자, 여러분들 이 장면 누구나 다 겪어보신 형태예요. 이거 다 겪어보셨을 텐데 제가 여기서 뭐 두라고 했나요? 이거 혹시 기억하시는 분 있나요? 자, 왼쪽 살을 올려줍니다. 그리고 내려주세요. 이렇게 똑같이 하셔야 됩니다. 이렇게 궁사닷을 깔끔하게 이렇게 해주세요. 그럼 상대가 여기를 상으로 때리질 못합니다. 때려봐야 나중에 수가 없어. 다른 수가 없습니다. 궁사닷 양포 분할, 그리고 이제 두 칸 정도. 그러니까 이 준비 자세를 아무래도 익혀두셔야 외워두시는 게 좋습니다. 준비 자세가 나중에 혹시라도 이제 걸 수 있고 이렇게 수가 얻어 걸리는 수가 생길 수 있기 때문에 이제 요렇게 들어서면서 이제 혹시 모를 요런 수까지 대비하면서 나중에 여기까지 또 노려볼 수가 있고 상으로 먼저 약화시켜 놓고 올리는 수도 있고, 때렸다는 거는 뭐 차간칸 들어서겠다 뭐 그런 의지죠. 네, 그런 거죠. 상이 변으로 뜨면서 자, 이렇게 쫓아주니까요. 약화시켜 놓고 그 다음에 상뒤양마가 터집니다. 안 먹을 수가 없을 때 상뒤양마. 네. 네. 궁 안 움직이고 이기면 오케이. 고! 한번 해볼게요. 마달라. 평소에 뭐 이렇게 궁사닷 이런 거에 약간 불만 있으신 건 아니죠, 여러분들? 궁사닷 막 귀찮고 하기 싫고 이런 거 아니죠? 자, 차대. 여기로 와서 차대 요청. 병을 지킬 수 있는 수가 뭐 포가 넘길 수도 포가 넘어올 수도 있습니다만 그래도 깔끔하게 차대를 해주면서 그 다음에 여기가 지금 상장이라서 마도 부동인 상태, 그 다음에 빠지면서 포달라 올립니다.
차달. 뭐 둬야 되지? 아, 이거 <laughs> 여러분들 이거 차 먹으면 면포 털리는데 어떻게 뭐 둬야 돼요? 뭐 둘까요? 자, 차 먹어야지 당연히. 당연히 차 먹어야지. 차 먹는 게임인데. 포다리 끊어줍니다. 그 다음에 아니 근데 나 지금 뭐 한 거야 방금? 방금 뭐 한 거지? 쟤 지금 뭐 한 거예요 방금? 아, 마가 여기로 떠서 포를 거는 줄 알았구나. 아, 마가 떠서 아, 제가 이렇게 착각을 했나 봐요. 마로 포 먹으려고 했나 봐. 아, 그렇구나. 야, 나 자신까지 속여버리네. 나 자신까지도 속이는 수읽기를 하는구나 이제. 자, 얼른 끝낼게요. 마달라 차장해. 수고하셨습니다.